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롤챔 대회 일 회 캐스터를 맡은 최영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를 맡은 박희원입니다.
아, 요즘 우리 청년부 학생부뿐만 아니라 모든 어, 요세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게임이 아니, 있죠. 롤이죠. 네.
네.
그래서 그런지 디디에이제이랑 엑츠랑 함께 롤 대회를 한다고 하니 정말로 가슴이 뿌듯해지고 기대가 되고 막 그러네요. 떨려요.
그러셨나요? 대중의 인기를 받은 네, 롤게임만큼 우리 슈크처치 롤챔 대회에 대한 관심과 집중도 정말 많았다고 하는데요. 에, 아닌가요? 아닌가요?
<laughs> 뭐 하여튼간에 네. 아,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으면 우리 일 회만큼 많은 사람들은 구하지 못했다. 이 수...
어, 다음에 있을 슈크처치, 어, 게임이 바로 시작되는데요?
네. 게임을 누가 시작했어요?
네, 지금 바로 이제 픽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게임이 <laughs> 시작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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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밴 픽이 이제 시작되고 있고요.
야, 해설하고 있는데 자, 어, 뭐 해야 돼?
네, 이제 밴 픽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네, 저희가 이게 설명을 좀 드리면, 아, 픽하는 거 뭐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교회에서 중계석에서 어, 이거를 중계를 하고요. 어, 참가하시는 분들은 저기 피씨방 한 곳 두 곳으로 나눠서 그쪽에서 지금 하고 또 일부는 집에서 접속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서 중계만 하고 네, 있다는 점. 그래서 지금 소통이 굉장히 잘 되진 않아요. 그래서 멘트를 끊어먹고 지금 경기가 시작했네.
오, 보면 지금 탐켄치가 탈진을 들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진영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위, 아래. 위아래 두 개가 있어서 이제 한쪽씩 이제 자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나요? 잠깐만, 지금 게임 소리 나가고 있어요?
어, 레드팀 경우에는 지금 뭔가 느낌이 선 레드를 할 것 같고, 블루팀은 선 블, 블루팀도 선 레드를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정글 뽀삐 원챔 피가 반쯤 깎였어요. 사일러스, 캥거루루. 네.
캥거루로, 오.
지금 저 저기 도란도란 저러고 있는 게 저기 몬스터 잡으려고.
네, 지금 정글,
네. 네. 혼자 잡으면 버거우니까 친구들이 도와주는 거예요. 우정 게임이죠, 우정.
그쵸. 지금 레드가 약간 꼬아서 할 줄 알았는데 원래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블-, 블루 먼저 하고, 지금 볼베는 지금 정글을 돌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네, 올은 이게 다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저 조그만 애들 있잖아요. 걔네를 잡으면 돈을 줍니다.
네, 막타를 치면,
그, 네, 그 돈을 모아서 아이템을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치열하게 예, 먹고 있는 거예요. 막타를 치면 한 십 원인가 더 줘요. 예, 그거 더 먹으려고.
아니요, 막타를 쳐야지 돈을 주는 거죠.
요새 아니죠.
네?
요새 아니지 않아요?
아니요, 원래, 어, 그거는, 그거는 서포트 아이템을 먹었을, 샀을 때 그런 거고요.
서포트 가만히 있으면 이게 다 차지 않아? 아,
원래 아이템, 원래 씨에스 막타를 쳐야지 돈을 무조건 얻는 거죠.
아, 아 그렇습니까?
네.
나 잘 못 먹는데도 돈 뭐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원래대로 조금씩 올라가는 거고, 막타를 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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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소득이 있네.
네, 기본소득이 조금씩, 네, 최저 시급이 있고, 최저 시급이 있고, 거기서 이제 좀만 더 열심히 일을 하면, 네, 네, 네.
기본, 기본 소득이 있고요. <laughs> 그쵸. 그쵸. 굶진 않도록. <laughs> 예, 아, 복지가 있네.
그렇죠, 복지 있죠.
<laughs>
오, 좋습니다. 지금 블루, 블루, 네.
오, 방금 번쩍번쩍 했는데. 어?
블루팀은 지금 굉장히, 어, 느리게 지금 정글이 트런들 역시 느린 만큼 천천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
탐이 굉장히 지금, 오!
자,
오! 노틸러스 좋습니다.
노틸러스 이 대 일인데 지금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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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안 좋죠. 어! 오! 스펠 다 쓰면서, 야, 좋아, 좋습니다.
스펠을 썼지만 이게 또 상대편 입장에선 그 스펠을 뺐기 때문에 약간 이득이죠.
야,
네. 아,
사실 노틸도 잘했는데, 예.
방금 와, 저 두꺼비 점점 커지네.
네, 노틸이 잘했, 노틸도 잘했는데 상대편 서폿이 저 탐켄치가, 예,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켄치, 켄치, 켄치.
어, 지금 정글, 정글 지금 시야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폭풍을 불어.
좋습니다.
오, 이 볼리베어가 원래 스킨은 저기 북극곰이에요.
오, 볼, 오, 미드, 굉장히 이번에 킬 나올 것 같죠?
돈 주고 산 거. 오,
스펠 다 빠지고, 제드, 아!
오, 아, 이야, 살았어, 살았어, 정산해.
오, 제드 살고,
보내주고 정글 뽀삐 원챔 한 대를, 아, 뭔가 약간, 약간 이제 게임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인데 오늘은.
오, 야, 좋습니다. 네, 오, 스펠 다 빠지고, 야,
오, 죽은 게 없어. 아직까지 퍼스트 킬이 안 나왔어요.
레드팀은 지금 top에서 지금 로밍까지 왔는데 지금 아무 소득 없이 지금 오른이, 그쵸, 그쵸.
어, 그럼, 그럼 손해죠. 왜냐면 그 시간에 미니언을 못 먹었잖아요.
그러는 동안 오른이 잘 크고 있죠.
예. 어허.
그쵸. 전 bottom 한번 볼까요? bottom. Bottom에도 지금 아주 치열하게 잘, 오, 지금 이제 집에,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 갑니다. 돈 많이, 집에 가는 건 돈을 버는 거예요. 어, 뭐 아이템 살 만한 돈이 모인 사람이 집에 가는 겁니다.
오, 오, 트런들, 트런들 좋습니다.
뽑아야 돼. 어, 어, 어.
네.
팽구르르, 팽구르르 돌고 있어요.
팽그루르 좋습니다. 오, 라인을 지금 땡겨서,
엄청 안 받아주네요. 네.
어, 팽그루르, 어, 어.
<laughs> 자, 올은 지금 숲에서 뭐 하고 있냐면, 뭐 해요?
숲에서 지금, 네, 아이템을 사고 있는 겁니다.
<laughs> 망치질하네요.
오른이 패시브가, 패시브가 집에 안 가도 아이템을 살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오, 오,
그래서, 네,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여긴 다 큰 사람들이네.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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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 오, 오른, 이 오른궁과 함께, 어, 오, 야, 사일러스.
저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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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다! 이야, 정글이 와서 지금 미드가 저기까지 올라와가지고 먹고 간 거죠.
사일러스 미드. 미드가 지금 로밍, 예, 미드가 로밍 가서 바로,
어, 그러면 지금, 어, 블루 일 대 영, 레드 영.
네. 지금 전체적으로도 지금 보면 블루팀이 지금 골드를 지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구천구백, 지금 만을 먹고 있고, 전체적으로 레드팀은 지금 구천오백, 지금 오백 골드 정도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뭐야? 강하고 씩씩한 사람, 저 캐릭터.
네, 강하고 씩씩한 카이사입니다. 카이사.
어깨에 지금 뭐예요? 저거 뽕단 거예요?
어, 뽕인가요, 저게?
<laughs> 어, 뽕에서 뭐 나가 미사일 나겠네 저기서.
약간 나, 나, 날개, 날개 느낌, 날개 느낌이죠.
<laughs>
지금 top은 벌써 레벨 차이가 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배경을 좀 설명해 드리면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잠깐 언급하셨던 것 같이 룬테라라고 하는 가상의 세계예요. 거기에는 평화롭게 인간과 인간이 아닌 생물들이 다 모여 살아요. 그래서 개구리가 싸움을 하는 거죠. 지금 저 수세권 뭐 하는 거죠? 이게 뭐야?
아, 수색군.
응.
아, 지금 여기 밑에 있었군요. 안 보여.
잠깐만.
지금, 지금 부시에 숨어가지고 지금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뭐 하는 거죠?
지금 라인을, 오, 지금, 네, 기다리고 지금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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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켄지, 팅켄지.
좋습니다. 오, 킬은 무조건 땄죠? 킬은 무조건, 오, 탐켄?
살았어요? 못 죽였어?
네.
아, 저거 그걸로 죽인 거 아니야?
아, 궁으로 주겠습니다, 지금.
아, 궁으로 죽인 거예요, 저거?
네. 오, 근데, 아, 이야, 카이사, 카이사가 킬을 먹었죠.
수세권 죽는다. 오, 살았어. 아, 야, top에 죽었네요. 네. top에 죽었지만 마지막으로 때린 사람의 킬로 치는 거야?
조금이라도, 조, 조금이라도 피를 깎았으면 타워에 죽어도 그 사람 킬을 먹습니다.
네. 아,
오, 지금, 어, 굉장히 지금, bottom, bottom 한번 좀 봐야겠죠? 골배.
네, 좀 내려봐. 저,
좋습니다. 어, 지금 사일러스 지금 미드 라인 밀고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헛걸음질 할 수가 있죠, 지금.
네, 집에 가네요. 네. 가끔 숫자가 크게 바뀌는 게 있어요.
크게 박, 그쵸.
치명타 먹는 거지, 저게. 캥거루로 <laughs> 지나가다 맞았어요? <laughs> 아니지. 지나가는 걸 때린 거지. 잘하네.
전체적으로 씨에스 봐서는 팽구루루 네, 씨에스 좀 많이 먹고 있고
네. 일, 이, 삼, 사, 오가 지금 서폿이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저, 저 탐켄치가.
네, 탐켄치 서폿이죠.
그러면 지금 탐켄치가 전면에 나와 있는 동안에 뒤에서 저 나비 같은 애가 씨에스를 안정적으로 먹는다.
카이사. 그쵸.
먹고 있나 근데? 지금 많이 올라갔나요?
그쵸, 잘 먹고 있죠. 네, 지금 카이사가 이제보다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열여덟 개 지금 차이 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한 아홉, 어, 차이가 나네요.
네.
예. 아, 잘하는 거구나, 그러면.
네, 확실히 카이사가 지금, 어? 지금, 네. 지금 레드팀이, 예, 물용을 먹어줬습니다.
레드 드래 지금 안 남았는데 여기에, 예, 도로, 드래곤이 있어요. 이거를 잡으면 이제 전체 캐릭터에 자기 팀에 좋은 버프가 걸립니다.
오, 지금 사일러스 지금 텔 타면서 bottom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텔 탄 거구나.
네, 텔 타면서 들어가고 지금 노틸러스 둘 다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킹, 탐켄치 죽겠는데요? 어, 둘 다 죽겠네.
네.
아, 오, 근데 한 명 더 꼈어.
오, 근데 지금,
근데 끝물에 꼈어. 어떡해. <laughs> 아, 러시아인 거 힘든데?
아이고. 러시아인군 할 수 있, 오!
오, 그 와중에, 오, 우와!
야. 아, 근데 제드가 뭔가 다 죽일 것 같습니다, 지금 느낌이. 제드, 오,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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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이야.
이거 다시 보게 해줘요. 다시 보기. 야, 뭔가 살짝 텔레비전에서 보는 것 같은 경기가 나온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방금? 오, 굉장한데?
그러면서 지금 미드를 지금, 어, 블루팀에서 먼저 밀고 지금 좋은 선취권, 선취점 가운데 지금 있습니다.
오.
오, 트런들 잘하죠, 지금.
지금 계속 죽고 있어요.
네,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블루팀과 레드팀 킬수도 차이가 나면서
지금 블루가 칠 대 삼이에요. 네, 블루가 칠 대 삼이에요.
네, 칠 대 삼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한 삼천 골드 정도, 삼천오백 골드 정도 차이가
삼천오백이면은 가장 좋은 거 정도, 아니, 중간급 가는 아이템을 사는 거 아닌가요?
전설급 정도는 사죠.
네.
신화급은, 신화급도 싼 신화급 챔을 살 수 있어도 네, 오.
어. 네, 그 정도 차이죠, 지금.
아, 그래도, 오, 근데 사일러스가 지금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사일러스. 레드 팀의 사일러스가, 예.
네, 네, 네. 오,
정말 레드는 좋죠. 오, 지금.
레드 팀에는 잘 큰 사람이 카이사. 카이사가 잘 컸고,
아.
팀과 함께, 오, 제드, 제드 궁으로 들어갔지만, 네.
오. 야, 이거 모르겠다. 야, 이거 뭐냐, 이게 대체.
사일러스 제드 궁을 뺐, 뺐으면서,
예, 서퍼 차이 좋고.
야, 여기서 역전을, 여기서 그래도 좀 많이 따라왔죠.
야, 저거, 저거 살아나고. 그러네, 세상에.
야, 이즈 빼고 다 죽었습니다, 지금.
어이구.
야, 역시 카이사, 카이사 치고 빠지고 잘하죠.
탐켄치, 어, 탐켄치 저거 어떻게 피한 거야, 방금? <laughs>
무빙 좋죠, 탐켄치.
야.
야,
지금 탐켄치 누굽니까, 근데 사람은?
탐켄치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황제의 선수죠.
황제인, 오.
네, 오, 아, 죽었죠.
어, 아, 진짜, 네.
야, 역시.
사거리가 기네요, 제가.
그쵸, 그쵸.
어.
그 서로 플래시, 플래시 쓰면서, 네, 킬을 먹-, 먹었죠.
원래 이렇게 마당 한복판에서 집에 가는 거예요?
집에 가도 되죠. 왜냐면 라인을 밀었기 때문에, 예, 지금 일단은, 예, 죽어, 죽였기 때문에, 어, 지금, 그쵸.
<laughs> 아, 그래요? 어. 어, 뭐, 때렸는데 뒤로 날아갔네요?
솔방울을 이용해서 넘어간 거죠.
아, 길바닥에 뭐 아이템들이 좀 있군요.
네, 솔방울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피를 채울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도 있고요.
아, 네, 이 곳곳에 몬스터가 좀 있습니다. 걔네들을 잡으면 골드를 줘요. 앞에 이게 점수죠, 노란 게.
앞에 그게 킬, 그게 씨에스죠, 씨에스. 네. 씨에스고, 노란색 숫자는 씨에스고, 옆에는 킬 데스, 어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
콩무르르.
오, 근데 지금 아까 한타 이기면서 그래도 지금 레드팀이 많이 지금 따라왔습니다.
저희는 일 점 차이, 네, 일 킬 사이, 일 킬 차이죠.
네. 일 케이 차이지만 지금 골드는 이천, 이천 정도 차이 나는데 아까는 한 삼천오백 차이 나는데 지금 천오백 정도 줄, 줄인 것 같습니다.
아, 카이사가, 아, 마지막
아, 블루팀이 이번에 잘해줬어요.
지금 top 남고, 네, top 남고 지금 한테 졌고, red dragon 먹으면 버프가 땡기니까 그 버프 받고 이제 또 뭐 top, top을 밀든, 네, 타워를 밀든.
오른은 텔을 타고 들어오면서 오 대 사 한타 구도가 되면서 조금 더 유리한 한타를 블루팀에서 지금 해준 것 같습니다. 지금 오른 그 모데카이저는 텔이 없었기 때문에 한타에 합류하지 못했었고요.
네. 자, 그럼 모데카이저는 그만큼 top에서 골드라도 많이 먹었을까요?
그쵸, 그쵸. 블루팀이 지금 bottom과 미드를 밀었고요.
지금 이게 뽀삐 원챔의 오른쪽에 저 땡그란 이게 뭐예요? 약간 효과가 있는데?
지금 사일러스는, 사일러스는 궁이 상대편 궁을 뺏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자기가 뺏은 궁을 갖고 있다는 내용이군요.
그래서 네, 궁으로 네, 그리-, 그러면 사일러스를 지금 보면
네.
지금 옆에 제드가 표시가 돼 있잖아요.
네.
그럼 제드 궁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은 탐켄치 거 순서대로.
그쵸, 그쵸.
어, 필요한 순서대로 하나씩 쓸 수 있구나.
네, 오, 지금 분야를 쓰면서 지금 한, 한, 한 템포 버텨주고 카이사 아깝죠. 카이사 잘 커서 이게 잘 버텨줬어야 되는데 벗게 되면서 약간 또 따라오게 되죠.
오, 저게 저기 탐켄치 뛰는 게 신나네요.
아, 탐켄치 한번 볼까요? 뛰, 뛰는 모습 한번 볼까요?
탐켄치, 탐켄치가 걷는 게 굉장히 신나네.
네, 네, 굉장히 신난, 네.
뭐 먹으러 가네.
뒤뚱 뒤뚱 뒤뚱, 네.
<laughs> 오, 그 와중에 또 피해요.
뒤뚱 뒤뚱.
어디서부터 날라온지 모르는 저걸.
지금 전체적인 레벨을 한번 볼까요?
와,
레벨.
마실 가고 있는데 지금.
어, 그쵸.
<laughs> 관광 중이요.
캥거루, 캥거루로 이선우 선수.
선우, 음.
이선우 선수가
이 선수는 이발 깔끔하게 하고 지금 심기일전을 다 <laughs>
아, 오, 지금 모데카이저 지금 텔을 타면서 어,
오!
오, 지금 좋습니다.
아, 오! 루키 마저 안 때리고 딴 데 갔네.
뭐죠?
아, 탐켄치 살리러 간 거구나.
지금
근데 형 같이 밀린 것 같은데 지금?
예, 지금 일단은 블루팀 이즈가 잘렸기 때문에 블루팀 아, 이게 격차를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그냥 하, 하나, 하나 먹고 가자고. 네, 정글 뽀삐 잡았고, 하지만 뭐, 네. 아, 지금 계속 파랑 팀이, 블루 팀이 용을 계속 먹고 있어요. 세 번째 먹고 있는 거 아닌가 지금?
지금 블루팀이 용을 두 번째 먹고 있고요.
네. 두 번 먹었나? 어.
네, 첫 번째, 첫 번째 용을 레드팀이 먹었습니다.
아, 그치.
효과가 없는데 지금
네. 이거 반 이상 쳐 맞으면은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것도 봐야지. 어, 지금 한가운데는 정글 뽀삐 원챔이 그냥 저 한가운데서 버티고 있는데요?
어, 한 템포.
탐켄치 지금 간당간당 피해 지금 캥거루 두나 걸려서 저게.
야, 겨우 살았습니다.
네.
사일러스 네요. 그래도 오,
저 기술이 멋있네. 바닥 깔고 어, 야, 야, 셋이서 씨.
모데카이저, 야, 모데카이저는 이거는, 이거는 죽었죠.
야, 저거 잡겠다고 그냥. 어?
이건 살 수가 없죠.
<laughs> 저기서 들어가가지고 설마 하나 하나 어 로켓.
어, 근데 여기, 여기서 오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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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른을 데리고 가네.
우와! 그 와중에 혼자 가지 않는다고.
야, 오른을, 야, 서로 한, 한 명씩 한 명씩 죽고, 와, 좋습니다.
야, 구성이 있네.
어, 카이사, 카이사 등장.
오, 지금 지금 레드가 또 이, 레드가 요번 한타에서는 아, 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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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러면 비슷한 거 아니야 지금?
볼베, 야, 볼베, 아, 카, 오, 야, 그쵸, 그쵸. 모르죠.
탐켄치 어디서 피 채우고 나타났네요? 오, 야, 혓바닥으로 쳤어요.
야, 혀, 혓바닥으로, 야, 서폿이 보통 킬이 나기 어려운데, 야, 그쵸.
야, 짜증난 거지. <laughs> 지금 봐도 다 피가 간당간당하니까 <laughs> 자기가 혓바닥으로.
어, 근데, 어, 탐켄치 좀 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어, 지금, 지금 이즈리얼이랑 라인전 하려고 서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laughs> 원딜이랑.
야, 씨에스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다가 이제, 이제는 일단 집에 가고, 분화시킨다고 하는데, 지금 뭔가 지금,
예. <laughs> 탐켄치 아까부터 정글 좋아해. 오, 만났어.
오,
만났어. 마주쳤어. 하지만 뒤에 같은 편이 있다는 걸 알고 다시 돌려서 집 갔는데 또 삼 대 삼 비슷하니까 다시 뒤로 갔다가
탐켄치 두렵지 않죠? 탐켄치 두렵, 두렵지 않죠? 야, 탐켄치 때문에 한타가 지금 시작되고 있어요.
<laughs> 탐켄치가 이니시를 했어.
야, 야, 너무, 너무 앞에서, 너무 앞에 있었죠.
<laughs> 죽었네 저거. <laughs>
조금 약간 겸손할 필요가 있는데, 탐켄치 좀 너무 앞에 있다가 그냥 바로 잘렸어, 지금.
어, 그러니까 정글 여행 갔다가
예, 지금 오른이 너무 짜증나가지고 바로,
아까 마, <laughs> 마주쳤을 때 <laughs> 깜짝 놀랐을 거예요.
예, 예, 오, 오, 사일러스 굉장히 센데요?
<laughs> 야,
야,
보통은 막 끌어당기거나 그러는데 사일러스 지가 가네요.
예, 야, 사일러스, 야,
어.
사일러스 굉장히 세요.
아니, 아니, 나왔네. 빨리 뛰어가네 또. 어. 예, 부활하고 난 직후에 몇 초 동안은 이제 달리기가 빠릅니다.
오, 이즈, 이, 이즈, 좋죠, 좋죠.
달리기가 느리니까 빨리 도망가면서 이렇게 뒤로 일단 탐켄치가 대신 맞으려고 그 가운데 쓰긴 하는 것 같네요.
이야,
항상.
그쵸. 탐켄치가 앞에서 좀 그래도 몸빵을 잘 해주고 있어요.
예. 네. 이거 서폿인데도 불구하고 피가 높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네. 어, 보호막 올려주는 것도 있고.
아, 그 역할을 하는 거군요, 원래.
네, 그쵸, 그쵸. 원래 앞에서 좀 채워,
그리고 또, 또 여행 갔네, 저거. 또 만났네, 저거.
좋습니다. 어, 이즈?
오, 야, 어떻게 저거 다 피하냐, 저거. 두 발을 다 피하네?
무, 무빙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아, 탐켄치,
야, 뭐.
탐켄치 무빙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즈 계속 좀 보죠, 이즈. 어.
어, 방금.
오, 볼베.
오, 뭐, 나, 뭐, 날라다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볼베 너무, 너무, 너무 앞에 있었죠.
아, 죽었네요. 네. 어? 아, 이번에 맞았어.
이즈가 지금 딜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즈가 지금 아직 전설템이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전 씨에스는 많이 먹었는데 저 이즈 그런 그런가?
아, 씨에스를 덜 먹었군요. 지금. 딴 거 산 거야? 아, 집 가는 타이밍이 애매해서.
좀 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에, 현재 스코어 킬이 이십오 대 십팔, 블루팀이 이십오로 앞서가고 있고요.
야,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블루팀은 바론을 잡고 있고 레드팀은 지금 용을 잡고 있어요.
지금 바론 잡고 있습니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니, 아니, 레드팀 오고 있습니다. 이야.
용 잡고 올라오고 있죠?
갖고 왔는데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 바론은 블루팀은 바론 잡느라 모여 있었고 레드팀은 이제 한 줄로 온 거야.
잡고 왔는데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어 지금 지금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지금 한타 제드 제드 잘리고 이제 잘리 아 네.
잠깐만, 오, 어.
자, 레드가 지금 오 지금 역전 역전 각 가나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야,
야, 카이사가 딜을 상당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냐면 사일러스는 탐켄치 죽이려고 그런 거야? 아니면 정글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쵸, 죽이려는 거죠. 죽이려는 거죠 지금. 나, 나, 나는 지금 두렵지 않다.
네.
아무, 아무도 지금 두렵지 않다. 지금
가다 말고 늑대 잡고.
늑대로 이제 벽을 넘어가면서 이제 네, 탐켄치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약간 사일러스 지금 무리하고 있죠 지금. 무리하면서 지금 카이사가 굉장히 많이 크고 있어요.
네. 무리한다는 게 이제 혼자 돌아다니면서 킬을 딸라고 한다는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는데 이제 자기도 자기가 죽으면 안 되는데, 예.
음. 어, 그치. 하나씩 또 이렇게 주고받고 있으니까 이득이 없죠, 별로.
네. 근데 사일 그렇죠. 근데 사일러 어 사일러스 지금 학원 간 것 같은데요 지금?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어찌된 일이죠?
게임, 게임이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사일러스가 어떻게 보면 제일
너 지금 뭐하니?
이러면 게임이
너 지금 학원 안 가니?
그죠.
아, 이거 또, 야, 이거 또
어 근데 여기서 이, 이걸 이겨요?
지금
사 대 오는 솔직히 좀 힘들죠. 이기기가.
아무리 블루팀이 앞서가고 있다 할지라도 이제 사람 하나가 죽이는 거는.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이 제일의 롤챔대를 했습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했는데 이게 좀 이해를 또 해야 돼요. 너무 원망할 게 아니라 예, 또 학생들이 섞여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학생들이 섞여 있으면 자유롭진 못해요. 이 청년들처럼. 왜냐면 수능, 예, 학원이야, 학원.
맞습니다. 학원도 있고. 아,
학원이 딱 잡혀 있고 집에서 하고 시간이 됐어.
어쩔 수 없죠. 응.
근데 엄마가 방문을 들고 들어왔는데 너 지금 뭐하니? 아니, 우리가 어렸을 때 다 한 번씩은 경험했던 그 참담한 과정 아닙니까?
그쵸.
예. 아, 어쩔 수 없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넓게 좀 이해를 해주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롤챔 대회다 보니까 상금이 있어요.
그쵸.
상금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네. 오늘 경기는 이제 저희 교회에서 비공식적으로 진행하는 파일럿 게임입니다.
음.
사실 어, 이게 끝이 아니라 저희는 그걸 할 거예요. 온라인 운동회.
어, 운동, 운동회요?
<laughs> 온라인, 온라인 운동회를 할 거예요. 어, 아기자기한 게임, 뭐 여학생들도 할 수 있는 게임들, 종목, 운동회 보면 종목이 다양하잖아요.
게임 안에서 운동하는 거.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접목하고 참가자들을 모집하고, 그래서 중계도 물론 하면서요. 그러면서 온라인 게임 대회를 온라인, 온라인 운동회를, 예, 예, 할 생각입니다.
운동회.
뭐 코로나 끝나기 전까지 우린 뭔가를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또 요즘 문화에 맞춰가지고 좀 해보는 거죠.
지금 여기 지금 일, 일곱 명, 아, 일곱 명 치, 일, 정말 감사합니다.
일곱 명. 고맙습니다. 일곱 명이 나오다니.
그쵸. 행운의 칠, 또.
네, 그쵸, 그쵸. 이게, 이게 저희가 놀라운 게 홍보를 별로 안 했어요.
완전수.
<laughs> 너무 게임, 이 무슨 게임한다고 홍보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겠어, 무슨 소리 들을 줄 알고.
이야. 그쵸.
<laughs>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번에 또 온라인 운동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아, 첫 번째 롤챔 대회 이런 걸 해도 되나, 이 교회에서 해도 되나 응원 많이 들었지만 그냥 질렀어요. 뭐, 뭐 했었죠?
오른했습니다.
어, 아, 오른 많이 맞았지.
아, 오른, 오른 굉장히 잘했어요.
어제, 네네. 오늘 어떠, 어떠셨어요?
아, 엠브이피는 저라고 생각됩니다.
엠브이피. 예, 무슨 캐릭터였죠?
트런들이었습니다.
트런들 잘했어요.
트런들이요?
트런들이 케이디에이가 거의 칠 이상이었어요, 지금.
어. 오, 네네.
저는 중고등부 애들이 너무 잘해서 벽을 살짝 느꼈어요.
어떠셨어요, 오늘? 네. 뭐였죠?
카이사였습니다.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도 잘, 잘 컸는데.
카이사 엄청 잘해서 뒤에서 점점 자, 아, 네.
아, 네.
네. 어떠셨는지?
사일러스가.
아, 저는 모데카이저를 했는데 쉽네요.
네. 아, 뭐야? <laughs> 쉬웠네.
네.
<laughs> 어땠어요?
아, 저번 판보단 좀 아쉽지 않나.
아, 조금 아쉬웠다. 뭐 했죠?
볼리베어였습니다.
볼리베어. 아, 볼리베어. 그지. 아, 탐켄치. <laughs> 오늘 감탄했어. 재밌었어. 네, 어땠어요?
네. 아, 딜을 못 넣는 캐릭터에서 살짝 아쉬웠는데 카이사 많이 살린 것 같아서 만족할 수 있습니다.
어? 딜 못 넣은 거 치고 마지막에 혓바닥으로 킬 따지 않았어?
아, 혓바닥.
자, 준우승 팀의 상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